번아웃으로부터, 무기력으로부터 그 뒤에 찾아온 자신감의 결핍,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수년간 그 늪으로부터 헤어나오기 참 어렵습니다. 성경 읽기, 기도 몇 년 동안 해오고 있지만 잘 안 됩니다. 이 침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뭐 이게 내가 번아웃 되었다고 하는 건 사실은 자기 진단이에요. 예. 어떤 사람은 그런 슬럼프를 겪지 않습니다. 여러분, 직장 내가 정말 다니고 싶었는데 하고 싶던 원하던 직장에 됐어요? 월요병 걸리겠습니까? 월요병 없습니다. 그냥 아침에 그냥 일찍 일어나서 출근하고 싶은 게 그냥 가슴이 뛰는 일이에요. 그 고인이 된 정주영 회장은 일생 그렇게 살았습니다. 나는 그분 보면 뭐 야곱이 그렇게 고백했던 것 같아. 내가 라헬을 사랑했더니 7년이 수일같이 지나갔다.
7년이 네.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더니 7년간 번아웃 되지 않았어요. 토탈 라헬을 얻기 위해서 20년 고생합니다. 저희들도 우리가 이 교회가 3월달 되면 지금 10년 되지만 저 10년이 수일 같아요. 번아웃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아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번아웃은 내가 나를 규정한 거예요. 내가 내게 병명을 갖다 붙인 겁니다. 사실은 열정이 식은 거죠. 사실은 사랑이 식은 거죠. 그러면 그걸 현실로 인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쉬어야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끊임없이 안식이 주어진 거란 말이죠. 그 샤바트라는 건 사실 그 월터 브루그만 교수 같은 사람이 재밌는 표현을 쓰는데 안식은 이 세상에 저항하는 거다 이런 표현을 써요. 이 세상은 파라오 시스템이에요. 제국주의적 질서라고요. 우리를 쉬게 하지 않습니다. 7일 동안 계속 일하게 만듭니다. 그것도 아침 6시부터 뭐 밤 12시까지 계속 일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그 안식이라는 건 강제 규정이에요. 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을 애굽에서 광야로 불러내가지고 무조건 안식일을 지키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건 일종의 중독, 일에 대한 중독을 빼내는 작업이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안식함으로 번아웃 되지 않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게 여러분 일주일을 제대로 정말 보내는 사람은 하루 철저히 안식을 하면 그게 번아웃이 생기지 않게 한 게 하나님의 지혜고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근데 우리가 월화수목 금금금으로 일하면 일에 중독된 사람은 가겠지만 일이 조금이라도 지겨우면은 그건 굉장히 번아웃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이 우선 안식할 줄 알아야 되고, 그 안식은 내 전부를 요구하는 것에 대한 저항이란 말이에요. 나는 당신에게 속한 존재가 아니고, 나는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존재다. 나는 내 인생의 성공이라는 탑을 쌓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제단을 쌓는 존재다. 이걸 이렇게 드러내는 게, 그런 뜻에서 세상의 질서에 저항하는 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부과하는 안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안식을 통해서 첫째는 이제 그런 슬럼프나 번아웃을 막을 수 있다고 믿고, 또 그게 왔다고 하더라도 그걸 통해서 회복될 수 있다고 믿고, 두 번째는 우리가 굳이 신앙생활, 좋은 신앙을 하더라도 정서적인 문을 무시하지 말라는 거죠.
음, 음, 음.
예. 저는 요새 이거 뭐 성경만 보지 않습니다. 뭐 음악도 듣고, 예를 들어서. 예. 옛날에 제가 뭐 은혜 받고 나서 이제 난 세상 음악 안 들을 거야. 그래서 제가 뭐 그 CD 그 막 클래식 CD 모았던 거 3,000장 다 갈라주고 뭐 다 없애버렸는데 약간 후회가 되기도 하지만, 뭐 다시 또 요새 또 없어도 좋아요.
네. 그때는 또 그게 잘하셨어요.
유튜브 또 뭐 다 들을 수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히더만. 예. 그래서 뭐 한두 시간 피곤하면은 그냥 그 듣다가 졸 수도 있고 말이죠. 너무 정죄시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꼭 우리가 책도 뭐 성경책, 꼭 기독교 책만 읽어야 됩니까? 아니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소설도 읽을 수 있고 관심의 폭을 넓힐 수 있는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들의 인격 전체를 밸런스를 가져오는 좋은 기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게 번아웃을 막는 길이기도 해요.
근데 한편은 그 번아웃 얘기를 하다 보면 항상 일이라는 것은 쉼 혹은 내 삶과 구별돼 있다. 그러니까 일은 내 삶이 아니다라는 어떤 삶의 태도, 그런 이해가 있지 않은가 싶어서요.
예, 예.
근데 목사님 주셨던 나는 정말 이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야 라고 했을 때는 그 일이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본질적이고 중요한 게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뭐 일이란 걸 우리가 이렇게 그 에덴 동산에서 나오면서부터 하나님이 내가 땀을 흘려야 먹고 살 거다라고 우리에게 주신 과제예요.
네.
그러나 하나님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와의 관계를 지속해 가고자 하기 때문에 일은 뭐 반드시 저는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음,
그리고 대개 뭐 장수하는 사람들 보니까 일하다가 끝까지 일하다가 가더라고요.
음,
그 프랑스의 최고령 160된 116살까지 살았던 수녀도 그냥 끝까지 일해요. 저는 여러분들 일할 수 있으면은 그게 돈이 되는 일이건 아니건 또 나를 위한 일이건 아니건 간에 일할 수 있다는 건 축복이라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일하십시오. 그러나 그 일이 나한테 중독을 가져와서 내가 그 일에 매였다라고 생각이 되면 치료가 필요한 거죠.
음, 음,
그건 끊어주는 게 필요하단 말이죠.
음,
워커홀릭도 그것도 중독이라는 것입니다. 일을 사랑하는 것과 일 중독이 된 것과는 달라요. 그렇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일을 뭐 사랑해서 할 수 있다면 저는 중독을 막을 수 있겠지만, 일을 별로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그냥 묶여서 24시간 일의 상태에 있다면 이미 중독에 들어간 거죠. 저는 하나님께서 그건 반드시 끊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한테 매달리는 거지, 차라리 일에 매달리는 게 아니고.